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지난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에 이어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와 동일하게 at, on, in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세 가지는 명사 또는 명사구와 함께 사용이 되죠. 먼저 at부터 보면 비교적 좁은 장소 또는 지점, 건물의 용도에 맞는 일 또는 행사나 모임에서 사용이 되죠. 예를 들어 at school, at home, at a party, at a meeting. On 같은 경우에는 표면에 접촉해 있을 때 교통수단이라든지 통신수단, 그리고 길을 나타내는 것이죠. 예를 들어 on a bus, on a plane 이런 것들은 교통수단이죠. On the desk, 표면에 접촉해 있을 때. On the way, 그 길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다음은 in입니다. in은 넓은 장소나 지역, 내부 또는 테두리 안에 있을 때, 우주 또는 하늘을 이야기를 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 in Seoul, 서울 안에서 넓은 장소, 지역이죠. In class, 내부일 때 교실 안. In a city, 마찬가지로 어떤 넓은 장소 또는 지역을 나타내고 있죠. 전치사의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사는 형용사구 또는 부사구를 이끄는데요. The cell phone on the desk is mine. 책상 위에 있는 휴대전화는 내 것이다. I put my bag on the desk. 나는 내 가방을 책상 위에 두었다. 이렇게 각각 on the desk가 형용사구 그리고 부사구로 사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다음은 over 그리고 above입니다. Over 같은 경우에는 덮여 있듯이 바로 위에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Over the horizon, 지평선 위에. Over the mountains, 산 너머에. Above 같은 경우에는 바로 위에는 아니지만 조금 떨어진 위에를 이야기를 합니다. Above the building, 건물 조금 떨어진 위에. Above the clouds, 구름 조금 위에. Over 같은 경우에는 비유적인 표현으로 자주 사용이 될 수 있는데 위에 라는 뜻도 있기는 하지만 시간, 비용 등이랑 함께 쓰면은 뭐뭐 이상의 뜻을 갖고 있죠. The driver goes over the speed limit. 그 운전자는 제한 속도 이상으로 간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장소를 나타내는 또 다른 전치사들은 beneath, under, below도 있습니다. Beneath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접촉해서 아래라는 뜻이죠. Beneath the surface, 그 표면의 아래. Beneath her feet, 그녀의 발 아래. Under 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아래인데요. 바로 아래라는 뜻이죠. Under the bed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침대 바로 아래. 접촉을 해서 아래가 아니라 그 바로 아래임을 나타내고 있죠. Below 라고 하는 것도 아래이죠. 이는 조금 떨어져 있는 아래입니다. Below ground level, 지층 조금 아래. Below the boat, 배 조금 아래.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되는 전치사의 특징이 무언가 하고 보면은 전치사 뒤에는 명사나 대명사의 목적격, 명사상동어구, 즉 동명사나 의문사절이 옵니다. 예를 들어 The garden is behind the house. 정원은 집 뒤에 있다. 이렇게 명사가 오게 되죠. 또 다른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로는 by, beside, next to, in front of, behind, near 등이 있습니다. 옆에 라는 뜻으로는 by, beside, next to가 있습니다. By the window, beside the bed, next to him 등 다 뒤에 나오는 명사 옆에 라는 뜻이죠.
앞에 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것은 in front of 입니다. In front of me, 나의 앞에. In front of the house, 집 앞에. 뒤에는 behind를 사용을 하죠. Behind us, 우리 뒤에. Behind the couch, 의자 뒤에. 이렇게 특정을 지을 수 있는 위치는 아니지만 가까이에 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near이 있습니다. Near the bank, 은행 가까이에. Near the shop, 매장 가까이에. 이렇게 우리가 특정 지을 수 있는 어떤 명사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일 때 between 또는 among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Between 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명사 사이에 라는 것이죠. Between two pillows, 두 베개 사이에. Between us, 우리 사이에. 세 개 이상일 때에는 among을 사용을 합니다. 셋 이상 사이에, 셋 이상 중에 라는 의미죠. Among the crowd, 그 무리 가운데 하나. Among the students, 학생들 사이에 하나. 네, 이렇게 이번 강의에서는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전치사인데요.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